자, 육십구 번. 자, 여기에서는 여기가 were가 아니라 was가 돼야 되겠네. 자, 문장 구조를 보면 When I visited the local history museum last weekend, 내가 지난 주말에 지역 역사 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나는 완전히 매혹되어졌습니다. By the ancient artifact from our ancestor. 우리 조상들로부터의 그 고대 유물에 의해서 매혹됐대. That was carefully preserved and displayed. 그래서 아주 조심스레 보존되고 전시되고 있는 조상이 아니지. 그거는 유물이 돼야지. 이게 선행사죠. 근데 단수니까 were가 아니라 was. 자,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이거는 사형식이죠. 자, 여기는 일 번이라고 하고 여기까지가 수동태였죠. 이거는 이 번이라고 하자. 그러면 나에게 glimpse를 주었어요. Glimpse는 얼핏 봄이란 뜻인데 좀 간단한 이해? 어, 그렇게 해석해도 돼요. Into our rich and diverse cultural heritage. 우리의 풍성하고 그리고 다양한 문화유산으로의 어, 간단한 이해를 나에게 주었습니다.